네, 점심 메뉴 추천 돌아왔습니다.
네. 또 상암동 식당가를 강타하고 있는 점심 메뉴 추천.
음, 네.
일단 지난 결과부터 좀 볼까요?
지난 결과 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제는 사 연패 이후에 어, 또 값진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볼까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이것도 좀 무겁네요.
네.
자, 백칠십칠 분이 투표해 주셨는데 먼저 뭐 하셨죠 어제?
네. 아, 일단 그 천오백구십구 년이 좀 안타까운 해긴 했어요.
음,
네, 임진왜란의 영웅 권율 장군님이 좀 서거한.
음,
네, 행주산성에서의 행주대첩이 굉장히 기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아, 민관 할 거 없이, 아, 모두 주먹밥을 먹었던 걸 기억하면서 볶음밥 추천했었는데, 아, 뒷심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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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밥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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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먹밥에서 볶음밥 넘어가는 게 약간 약하지 않았나.
예. 왜냐면 이제, 왜냐하면 이게 이제 customize를 해야 되는데 주먹밥 파는 데가 많진 않아가지고, 네, 이런 참사가, 예.
음, 음. <laughs> 그렇지. 그랬군요. 예, 저는 어제 이제 달러가 미국 화폐 지정된 날을 기념해서 이 불자랑 비슷한, 불을 쓰잖아요.
음. 네.
몇 불 몇 불. 그래서 불고기 썼는데.
근데 저는 이제 하나의 이의를 제기하고 싶은 이런 어떤 즉자적 해석, 이런 어떤 뭐 개연성 크게 없는, 아, 즉자적 해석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의를 제기하고 싶지만, 하지만, 아, 민심은 준엄한 것이기 때문에, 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음. 어, 지금 또, 근데 또 이게 희망을 가지실 게, 자야님이 저는 그래도 어제 주먹밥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또 제가 힘내서 오늘 또 점메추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예.
음. 아, 근데 또 신문정님이 유부초밥을 했으면 좀 더 낫지 않았겠느냐.
아, 유부초밥.
유부초밥도 약간 주먹밥 비슷하니까.
아, 외란이어서 하기가 좀 어려웠어.
아, <laughs> 그러네.
예.
아, 임진왜란이라. 아, 그러네요.
예. 예.
외란이라 또 유부초밥은 좀 그렇고. 자, 그럼 이제 오늘 가봐야 되는데, 오늘 벌칙 가봐야 되는데, 오늘 저 사다리 타기 준비했습니다.
네. 역시 이거만큼 공정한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네 가지 있는데, 저희 일단 십 초 만에 남겨주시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십 초 만에 빠르게 남겨주시면, 자, 네.
자, 투표하겠습니다. 꾸러기님 사 번 나왔고요.
자, 사 번. 네.
또, 자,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아, 이거 지금 사다리 지금 그리고 계신 거 아니죠?
아, 지금, 네. 아, 이거 보시면, 아, 보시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면 안 됩니다.
머릿속으로. 그럼 안 됩니다. 이거 가려야 되겠네요.
네.
이거.
예.
사다리 가려야 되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이 계산 끝나신 것 같은데?
일 번이 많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고 일 번으로 구성하고 있죠.
예, 계산 끝났어.
네, 삼, 이, 마무리 일 번 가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쪼는 맛.
네.
과연 뭐가 나올지. 일 번 가보죠. 오, 오.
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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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코주부로 결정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해주신 코주부.
네, 코주부.
네. 네.
네, 돌아온 코주부.
네.
자,
이거를 어떻게 안경을 또 끼고 껴야 되나? 이게, 예.
예, 그렇게 해도 되더라고요. 예. 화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어,
근데 구한말 어떤 이제 일본 순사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예.
어, 어, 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네.
어?
이, 아, 예.
이 전혀 어색하지가 않은데요? 네, 너무 좋고. 자, 저희 <laughs> 아, 성공.
선공 가겠습니다. 선공. 예. 선공 가겠습니다.
아, 이를 악물고 지금 성공.
예. 예, 악물고 갑니다.
좋습니다.
네.
성공. 아, 이거 바꿔서.
자, 사실은 오늘 점메추에 저, 제가 추천하는 점메추는 사실 이제 약간 염총장 헌정 점메추예요.
음. 아, 저랑 관련이 있어요?
아, 예, 관련이 있습니다.
어, 좀 불안한데?
사실 이제 염규현 총장이 이제 머리 식힐 때 하는 게 있어요.
아, 저는 사실은 바둑을 좋아하긴 합니다.
예, 바둑을 항상 이제 두는데, 아, 이게 굉장히 어렵네.
음, 음, 음,
바, 아이고. 바둑을 하는데, 이 이천삼 년으로 갑니다.
음.
이천삼 년에, 아, 오늘 칠월 칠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이천삼 년. 음, 음. 아, 그래요?
예, 무슨 날이냐 하면은, 네, 잠깐만요.
무슨 날이죠?
이쪽, 어, 그치. 아, 우리의 그 자랑스러운, 어, 바둑 기사, 이세돌 기사가 후지스배 세계 바둑 이 연패를 달성합니다.
음, 음. 아,
이게 어떤 거냐면 최연소, 최단기간 구단에 올라섭니다.
음, 음. 그쵸.
이 이 연패를 통해서.
음, 음,
그래서 이 이세돌 구단의 어떤 어제 그 황준희 교수님, 아유, 그 허준희 교수님, 허준희 교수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아, 지금 만 사십이 안 되는 상황에서 어, 이제 어떻게 그 전부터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습니까?
음. 허준희 교수님. 음. 팔십삼 년생이죠.
그래서 이 이천삼 년 칠월 칠일이 어떤 거대 스타의 어떤 예고를, 어, 예.
음, 음. 이세돌의 어떤 국제무대 출연이군요.
간단하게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입단은 천구백구십오 년, 아, 최대 연승 기록이 삼십이 연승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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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계 삼 위고요. 누적 우승 기록은 오십 회. 그러니까 별명은 샌돌. 근데 이 출신이, 어, 전남 신안의 비금도 출신이에요.
음,
비금도 출신이어서 제일, 어, 좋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생선.
음. 아, 그것도 신안이 또 유명하죠.
그다음에 신안이 또 그쵸. 예, 그래서 우럭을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저 여기서 잠깐, 잠깐만 이의제기라면 점심에 우럭 먹기가 쉽진 않은데 도대체 메뉴가 뭘까 싶긴 한데.
예, 우럭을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네, 예. 그렇죠. 이제 우럭을 사실 점심 먹기는 어렵고, 아, 저희는 이제 범용으로, 범용으로, 아, 매운탕을, 아, 매운탕, 매운탕은 드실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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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매운탕. 아, 매운탕은 먹을 수 있죠.
아, 매운탕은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그 이세돌 구단, 아, 최연소 구단에 오른 이세돌 구단을 생각하면서, 아, 매운탕을 추천을 하겠습니다.
음, 음, 음. 매운탕.
네.
이세돌 구단이 좋아하는 해산물이 우럭도 우럭이 들어갈 수도 있지.
우럭이 꼭 아니어도 됩니다. 네, 네, 네.
저는 이제 천구백칠십 년으로 갑니다.
천구백칠십 년. 아, 뭔지 알겠어.
지금으로부터 알아요?
네.
뭐죠?
어, 경부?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 경제의 대동맥이라고 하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그쵸. 네.
이 경부고속도로가 지금은 뭐 당연한 거예요. 도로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근데 그때만 해도 이거 다 막 폭파해서 만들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음, 음. 음, 음.
산이 막히면 뚫고 가고.
많은 분들이 좀 그 공사 과정에서도 굉장히 좀 힘드셨다고 얘기 들었죠.
일흔일곱 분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목숨 걸고 만든 도로입니다, 사실은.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만들 수가 없으니까 구간 구간 만들게 되는데 오늘 바로 마지막 구간이 완성이 됩니다.
음, 음. 오늘
오늘 대전 대구 구간이 완성이 돼요.
아, 대전 대구 구간.
그게 이제 마침표였어. 전체 중에 거기가 비어있던 데를 딱 완성하고 음.
네.
이야 완성이다 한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아,
어, 뜻깊은 날인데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경부고속도로의 완공을 기념하는데 네.
네.
그럼 이제 나머지 구간이 대전 대구잖아요.
네.
그럼 이제 대전부터 한 땀 한 땀 와서 대구에서 딱 끝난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대구의 대표 음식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대구, 대구, 대구 뭐지?
끝나고 아마 거기서 먹었을 것 같아서. 사실 대구가 지금은 뭐 우리가 막창, 뭐 뭉티기 이런 것만 뭉티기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저 그런 걸 점심 먹을 수는 없고, 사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이 최남선이 쓴 조선 상식 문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그치. 대구 막창이 유명하잖아요. 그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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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거기에 대구의 대표 음식이 나와요.
어, 뭐가 나옵니까?
육개장이라고 나옵니다.
아, 육개장.
육개장이 일제강점기에는요 대구탕이라고 불렀대요.
음. 어, 일, 아.
대구탕이 생선 대구 들어간 대구탕, 요새는 다 대구탕이 그 대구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당시에는 대구의 육개장 워낙 유명하니까 야, 대구탕이나 하나 먹자.
음, 음. 음.
그러면 그게 육개장이었던 거예요.
그게 대명사였구나.
그렇지.
어.
그래서 대구의 자랑 대구탕반이 팔도 명물이었다는 거예요.
음. 음.
대구탕에 밥을 먹는 게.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그 시절 대구탕인 육개장을 추천합니다.
육개장. 네.
예, 여기까지. 어, 지금 댓글에 보니까 오늘 다 뜨거운 음식, 매운탕 대 대구탕.
네.
근데 사실 극초음속님이 대구 이러면 음, 예, 대구탕 하면 육개장이라고 해주십시오.
어, 대구탕 이렇게 하니까 매운탕 대 대구탕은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네요. 그죠? 네.
육개장. 그래서 매운탕 대 육개장.
네.
어, 지금 삐까번쩍님이 육개장이 대구 음식이라니 이러셨는데 저도 이제 기록을 찾아보다 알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어, 그리고 제시카 현님이 이열치열 이러셨는데 오늘 둘 다 이열치열 메뉴입니다.
예. 이열치열. 예.
예.
네, 오늘 지열치열 메뉴.
예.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 점메추가 사실 이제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예.
아니, 아니, 예.
음. 점메추 할 때 사실은 그동안 접속사 수가 많이 빠졌어요, 사실 초반에는.
네, 그렇죠. 네.
근데 오늘 좀 특징이 있습니다.
네.
잘 안 빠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는 자리를 잡았다.
아. 네.
그래서 세계인이 사랑하는 저희 점메추 코너 여기까지 다뤄봤고요.
음. 네.
저희 어제 저희가 업로드를 하나 했는데 그 소개 좀 간단히 하고 갈게요.
네, 어제는 저희가 이제 그 마블, 어, 토르 개봉 기념으로 제가 마블 컨텐츠를 하나 올렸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 마블이 보면은 스물아홉 번째 영화예요, 이번에.
음.
그래서, 네, 그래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나간 역사를 또 알기 위해서 스물여덟 편의 영화를 볼 수는 없고, 게다가 이제 요즘은 이제 디즈니 플러스 때문에 이제 드라마도 있거든요.
많이 나왔네요, 그동안. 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토르의 역사를 한 편에 집약할 수 있는 십 분짜리 컨텐츠를, 어, 올렸습니다.
음, 음, 음. 저희가 이제 어려운 거 쉽게 알려주는 게 저희 또 특화 기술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그 극장에 가시기 전에 한번 십 분만 투자를 하시면은 극장표를 충분히 뽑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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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 콘텐츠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음. 저희는 또 수목금이니까 내일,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딩딩.
딩.